이유식은 언제부터 시작하나요? 라는 질문이네요.
아, 예. 이유식은 옛날에는 제가 이제 수련할 때만 하더라도 모유 먹는 애기들은 몇 개월부터, 분유 먹는 애들은 몇 개월부터라고 딱 정해져 있었어요. 그리고 시험 칠 때 야마는 알러지가 있는 애들은 생후 육 개월부터 합니다. 왜? 왜?
예?
<laughs> 보통 알러지가 있는 애들은, 자, 애기들은 장이 성숙되는 게 만 육 개월 돼야지 장이 어느 정도 완전히 완전체를 형성하기 때문에 장 점막이나 이런 것들이 형성되고 나서 이유식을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알러지가 있는 애들은 생후 육 개월부터 했는데 지금은 트렌드가 바뀌어서 이유식을 조금 늦게 생후 육 개월부터를 권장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대부분은 뭐 모유나 분유에 상관없이 이유식은 언제 할까요?
육 개월부터
아, 요즘 트렌드는 생후 육 개월부터 하시면 됩니다. 거기고 또 하나 또 이유식의 트렌드는 자기주도 이유식이 요즘 유행입니다.
자기주도 이유식.
예, 보통 생후 칠 개월부터 천 이제 육 개월부터 죽이나 미음을 하고 생후 칠 개월부터 일반적인 야채나 부모들이 먹는 식사를 하는 가운데 아기도 같이 식사를 하는데 야채나 이런 것들을 길쭉하게 손마디 크기로 해서 익혀서 직접 집어 먹도록, 예, 손으로 집어 먹도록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장점이 자기가 배가 부르면 멈출 수가 있고 항상 가족과 같이 하기 때문에 위계질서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기가 자기가 그만 먹게 되면 멈출 수 있는 어떤 비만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유리합니다.
네. 아, 이거 이렇게 먹도록. 아, 맞네요. 네네네.
단점은 숟가락을 또 따로 가르쳐야 돼요.
음,
그리고 이게 자기가 충분히 먹으면 멈추기 때문에 고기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못 따라가면 이 빈혈이나 이런 것들이 잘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요즘 뭐 프랑스식 육아에서 요새는 또 자기주도 이유식에서 이유식만 따로 분리를 하시는데 중요한 점은 기억하실 점은 이유식 시작은 육 개월부터, 그 다음에 한 칠 개월부터는 죽이나 미음을 하면서 자기주도 이유식에서 야채나 이런 거 핑거푸드 형식으로 해서 싸서 가족과 같이 식사하면서 먹을 수, 이제 자기가 손으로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먹고 멈출 수 있도록 그런 식의 트렌드도 있다는 걸 한번 좀 확인하시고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검색을 해보시고 한번 좀 이게 나하고 맞다면 오히려 엄마들이 이유식하기는 이게 더 편하니까 한번 좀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지금 채팅창에 자기주도에 대한 그 이유식 단점이 올라와 있는데요.
예.
집이 엉망이 될 수가 <laughs> 있다고 애기들이 막.
아, 자기주도 이유식은 시작을 하실 때 그래서 같이 가족이 같이 식사를 하셔야 돼요.
네네. 아, 아예 또 방법이 있군요.
예, 같이 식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기가 있는 그릇 앞에 이렇게 아기가 손에 잡기 편하도록 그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주셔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크래커 형식으로 만들더라도 야채 같은 경우는 충분히 쪄서 부드럽게 해서 약간 손에 잡기 편하도록 일자로 자르셔야 되고 그런 세세한 항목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자기주도 이유식은 또 목에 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부모가 기본적인 하임리 메뉴만 목에 걸렸을 때 뺄 수 있는 그 매뉴얼을 연습을 하시고, 아, 공부를 하시고 하셔야지 무작정 어 이게 좋더라 내가 했다 목에 걸려서 캐캐 아 잡을 뻔했다 이씨 누가 하자 해서 이래 되거든요.
아, 공부를 다 하신 상태로.
그래서 이거는 하시기 전에 충분히 공부를 하시고 기본적인 응급처치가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족이 다 같이 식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아기가 크는지를 분명히 주기적으로 영양검진 뭐 육 개월 돌 때 검진하시면서라도 성장을 잘 보셔야 돼요. 빈혈이나 이런 게 오시면 뭐 고기나 이런 걸 충분히 안 먹어가지고 빈혈이 오면 안 하니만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주도 이유식에는 뭐 당연히 이유식해도 별난 애들은 집이 다 망가집니다.
음.
근데 자기주도 이유식이라서 꼭 그런 건 아니고, 자기주도 이유식의 가장 큰 단점은 일단은 위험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 목에 걸릴 수 있다는 거. 두 번째는 이제 분유, 이 고기나 이런 것들 양을 충분하게 안 먹어서 그거로 인한 빈혈이 잘 올 수 있다는 거.
네네네. 음.
그런 부분들이고, 뭐 촉감놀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병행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제 더 많이 쓰게 되니까 그런 부분의 발달은 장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자기주도 이유식에서 공간이나 손발 이런 활-, 활용은 플러스고, 단점은 숟가락 교육 따로 시켜야 되고, 그 다음 위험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채팅창에 어, 우리 백현숙님, 자기주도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라고 이렇게 벌써 <laughs> 얘기를 들으시고, 아, 힘들 것 같아요 라는 <laughs> 말씀을 해주고, 참을인이 너무 피, 참을성이 필요한 것 같다라는 분도 계시고, 알겠습니다.